안녕하세요, 토비입니다. 자, 오늘은 생존기를 할 겁니다. 자, 승희님.
네.
<laughs> 승희님.
네.
자, 오늘 생존기를 할 때 목표가 뭐죠?
다이아 세트 있긴데 나 절대 안 할 거예요.
양들이랑 형한테 때려요, 계속.
아, 자, 일단은 그럼 서불님.
네?
생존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뭐죠?
나무캐기요.
그 다음엔요?
몬스터에서.
아, 장난감이야.
먹을 거 없게, 먹을 거 없게, 먹을 거 없게.
아, 개멍청이. 개멍청아, 조합대를 만들어야지. 아, 나무를 가공해야지.
맞네.
개똥아.
소를 벌써 왜 죽여요?
그럼 즉시 실행합니다.
아야! 이건 날 엄청난 힘으로.
야, 또 스틸하냐, 너.
아니, 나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 저. 님이 저 아까 때렸다.
네가 내한테 왔잖아.
서보라, 목소리 좀 크게 해줄래?
네, 알겠습니다. 나 도리? 짜장면은 맛있게 먹어.
뭔 소리야, 쟤.
목소리가 겹치면 안 되니까. 아까 내가 방송 보니까 막 서로가 같이 말하면 안 되겠더라.
일단은 이거 만들고.
나무 8개를 캐고, 그 다음에 나무를 가공해주고, 조합대 만들고, 막대기 8개 만들고, 그 다음에 조합대 설치해서 나무 곡괭이 만들고, 그 다음에 승희를 죽입니다.
<laughs>
<laughs> 알겠니?
승희 내가 지킬 거야.
지키고?
나는 서부리를 죽일 거야.
승희는 원하지 않는데.
난 서부리를 죽일 거야.
Me too.
진짜? 난 다른 나라 떠나겠어요.
아, 진짜 민폐야.
떠난다는데 정부 아니
자, 여러분.
계단식으로 파야 돼.
먹을 거 안 구하면 똥 돼요.
맛있게 먹어.
닭다리 아까 구했나요?
네, 제가 구했습니다.
구했네요. 네. 아, 네. 만약 고기가 없다는 분은 네, 망하시는 겁니다.
고기 없으면 그냥 죽으세요.
네.
뭐 서로서로 나누긴 하겠지만 너무 많이.
야, 고기 없이 동굴 가신 사람은 네, 멍청한 사람입니다.
네, 뒤져요 그냥.
네.
아니, 그냥 거기 갔다 하면 이제 썩은 고기 먹고 그냥 사는 거예요.
맞다. 고기 달라 해도 절대 안 줘요.
왜?
잠시만, 드롭보다 사라졌어. 아, 있구나.
난이도 어려움입니다.
네?
근데 코코아로 뭘 할 수 있나?
난이도 어려움. 코코아로 코코아 사겠지.
코코아로 쿠키 한 개 만들 수 있는데.
별로 필요가 없어요.
코코아는 근데, 그렇죠.
아. 별로 필요 없는데? 그냥 돼지고기나 먹어.
좀 검이 안 만들어지는.
너 검 만들 줄 모르니?
몬스터 검을. 아니요, 이 마크에서 검이 안 만들어진다고. 맞아요.
뭔 소리야, 난 잘 만들었는데.
전 안 만들어지는데 렉인가? 일자로 파다가 망하지.
벌써 거미가 나오네요.
진짜요?
방금 하는 소리 들렸습니다.
아, 맞네요.
아, 거미, 아!
아, 죽어요. 제가 죽이러
야, 파니야, 니 뒤에 봐봐, 거미.
제가 죽이러 갑니다.
죽였는데요, 벌써?
아이, 망할 놈. 내가 죽여서 경험치 얻으려 했는데.
경험치요? 많이, 조금 많이 주던데요.
자, 배고픔이 반칸 달았습니다, 저.
수박.
나무를 좀 더 캐야겠다.
일단은 오늘 밤은 그냥 광산 안 가고 일단은
일단 집 지읍시다. 대충 좀,
안녕하세요.
우리 집 지읍시다, 집.
대충, 대충 지읍시다.
네.
양을 좀 주세요.
일단 아무거나, 아무 재료나 쓰세요. 아무 재료나.
아무 재료나, 자신의 집 만들면 되죠.
네, 돌이든 나무든 다 같이 쓰세요.
아, 자신의 집을 만들면 되죠.
아니, 다 같이 있자.
잠시만요! 잠시만, 전 수박 좀 구하고 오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먹을 걸.
이거
자, 일단 집 지어야 합니다. 자, 얼른 올라오세요.
전 수박 좀
아, 빨리 나갑시다.
아, 진짜. 쟤 진짜 왜 왔는데?
나?
아, 얘. 아니.
아.
너무 성의 없게.
자, 그럼 파니는 없이 하자.
안 보이는데요? 제가 사과 한 세트가 다 돼가지고 36개.
얼른 올라와라.
아, 여기 있었구나.
야, 쟤 수박 계속 가지는데? 쟤 수박 엄청 많은데?
수박 드릴게요, 토비님.
야, 죽이러 갈까? 아니다.
토비님. 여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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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비님.
일단 저희로 갑시다.
여기 드리겠습니다.
자, 수박.
아니, 수박 주우지 말고 일단은 집 지읍시다.
자, 수박 좀 줘봐.
어디다가 집 지을까요?
여기서 일단은, 예, 여기서 일단 집 지읍시다.
나 배고파.
배고파요?
집 지읍시다.
네.
나무 만들게요.
야, 여기 상자, 여기 상자, 상자.
상자.
여기 상자 있다.
상자 어디?
봐봐. 자.
너.
여기 좀 와주실래요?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우리 40, 우리 한 15개. 엄청 많네, 근데.
15개.
지금 엄청 많은데, 사과. 아니, 사과한다.
수박. 아!
화강암으로 집 짓자.
이 상자는 엄청 아깝다.
근데 왜 현무암은 없지? 화강암은 있는데.
같이 살래요?
뭔 소리야.
제가 수박 구웠으니까.
같이 있는 사람 만날래.
저 나무 많이 있는데요?
맞다, 나 도끼만, 아, 야, 이상, 아, 이거 그냥 막게 하고.
응.
나무 좀 만들어야 돼.
멋지지?
응.
뭐가?
아이고, 쏘리.
예.
어디서 만들고 있어요?
여기서 만들고 있어요.
나무를 캐고 있어요.
따서가 여기에로 오라고요.
아, 알아요. 저 앞에 있어.
왜? 님 재료도 안 구했나요, 아침에?
아직 많이 못 구했어요.
에이그 냄새 난다.
수박이나 찾느라고.
우리 이걸 지금 쟤는
지금 대충 짓는 거죠?
네.
식량군이야, 식량군. 근데 그렇게,
수박을 일단은 오늘은 그냥 몬스터만 미안해요.
Do you want the snowman? 아.
설치하려다가.
야, 이건 너무 작다, 야. 세 명 작다. 아, 그래, 이렇게 하자.
야, 수박 별로 안 먹는다.
아, 잠시만. 딱 하나씩 그랬는데.
그래, 수박이 그렇게 너무 기대를 하면 되죠?
여기 나무를
빨리 들어가세요.
자, 여기 지금 안 들어온 사람은 그냥 버리고 합니다.
근데 너무 좁은데. 네 명이서 살기에.
야, 불평하지 마, 이 따서가. 자, 이제 위에 올라오는 거미들을 막는 겁니다.
있죠.
네, 안 오는데 좀비가 없는데요.
<laughs> 그러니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한번 볼까요?
저 요거 설치할게요. 저 요거 설치할게요.
한번 볼까요?
네, 저 요거 설치할게요.
좀비가 있긴 있나 봅시다.
자, 제가 땅굴 팠으니까 여기에 네, 지하 자원이 있을 거예요.
아니, 지금 이건 대충 찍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 안 써요.
지하 자원을 얻을 거예요.
어이? 뭐지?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제가.
어? 쏘리. 이걸? 거기 올라올 수 있어요?
좀 꺼져주실래요?
네.
야, 이거 거미다, 야. 아, 뭐지? 아, 이거 덩굴 때문이군.
석탄이 없는데.
나 밑에 좀 파야 되겠다.
석탄 누님.
야, 석탄 있어야 하는데, 이거.
야, 바닥이 나무로 깔리니까 더 기분이 좋다, 야.
막 깔았는데?
뭐지?
왜? 아! 근데 여기.
저 칼 있어요. 네요, 칼 만들어요.
여기 있는데.
칼이 없네. 이거 만들어요. 나.
되게 많이 만들어도.